네, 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2024년 3월 16일입니다. 이것이 오늘의 또 마지막 방송이 되겠네요. 네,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리고, 9만, 아니, 9,900만 원, 1억 원 재탈환을 아직까지는 하지 못하고 있는데, 살짝 꺾인 모습이 있습니다. 이 차트가 뭐냐고 질문하신 분들은 고량주 회원 가입하시면 제가 알려드린다고요. 그러니까 그 유료 차트예요. 유료 차트인데 그게 뭐냐고 물어보면 제가 좀 약간 그렇습니다. 깊은 마음으로 널리 양해 부탁드리고, 그리고 고량주 오늘 가입 많이 하시는데요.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고, 가입하신 분들은 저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향후 8년간 슈퍼사이클이 열릴 텐데, 그때 지금의 FOMO 증후군은 FOMO 증후군도 아닙니다. 뭐 1억 원? 아, 진짜 1억 원이 끝일 것 같나요? 리플 1,000원? 아, 진짜 1,000원이 끝일 것 같나요? 저는 잘 모르겠어서 여쭙는 겁니다. 여러분께 정중하게 여쭙는 겁니다. 근데 궁금하시면 일단 들어오셔서 저희와 함께 하시면 되고, 네. 진짜 좋은 댓글 남겨주신 분들께 감사합니다. 제가 댓글 달아주세요 라고 이렇게 뭐 명령하거나 시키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좋은 댓글 많이 남겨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로. 이분 아까 재가입하셨던 것 같은데 맞죠? 그렇죠? 또 다시 오셨어요. 오케이 해피트리님. 뭐 성함 본명 아니니까 괜찮죠? 오늘 방금 또 25개월 회원, 26개월 회원, 뭐 23개월 회원, 20개월 회원, 뭐 이렇게 저희 회원분들은 보시는 것처럼 뭐 16개월, 뭐 굉장히, 아니면 이렇게 22개월, 뭐 거의 뭐 2년 이상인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마 그런 분들이 아마 궁극에 될 겁니다. 야, 이분 또 오셨네. 정성과 노력에 고개 숙여 인사드립니다. 네, 반복하며 되뇌며 추가하겠습니다. 존경과 아닙니다. 제가 더 존경하고요. 제가 더 감사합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크립토닷컴 CEO가요. 비트코인 며칠 아닌 수십 년 보유해야 하는 자산. 이건 맞는 말이죠. 2032년, 제 기억이 정확하다면 2030, 뭐 오늘 멘트 길게 하지 않겠습니다. 2032년에, 또 저는 또 근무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요. 2032년에 비트코인은 더 이상 이제 채굴이 되지 않습니다. 종료가 됩니다. 지금 큰 손들은 다 쓸어 담고 있죠. 뭐 기관들, 블랙록 같은 기관들, 나이브 부켈레 매일 한 개씩 1비트코인씩 사고 있고요. 마이크로스트래티지 평생 사겠다고 합니다. 평생.
이런 식으로 되고 있어요. 수십 년 보유하면 진짜 리플은, 아니, <laughs> 비트코인은 얼마가 될까요? 저는 좀 예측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예측하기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잘 보세요. 그러니까 뭐 어디서부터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제 발언을 좀 연속성 있게, 왜냐면 매일매일 새로운 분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계속, 계속 똑같은 이야기만 계속 처음부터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연속성 있게 제 멘트를 듣고 싶으시면 그 회원 가입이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예, 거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고량주회원분들은 연속성 있게 계속 멘트를 해드리니까 그래도 제가 말씀드릴 것이 있다면 그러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면 다 사죠. 근데 이제 꼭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그냥 지금 사놓으면 막 그렇게 적금 들듯이 원금은 그대로 유지되고 계속 막 오르는 그런 걸 상상하잖아요. 근데 이제 이 판은 변동성이 미친 듯한 변동성이 있는 그런 장이기 때문에 뭐 그런 식으로 <laughs> 되지 않습니다. 네. 절대 여러분을 돈 벌게 하지 않습니다. 그것만 알고 계십시오. 미친 듯이 흔들 것이고 여러분께 매우 큰 스트레스를 드릴 겁니다. 매우 큰 스트레스 아닙니까? 965원까지 기분 좋게 해놨다가 갑자기 869원까지 떨어뜨리잖아요. 그랬다가 다시 913.5원까지. 이거는 웬만한 펀더멘탈 없으면, 그 암호화폐에 대한 흐름에 대한 지식 없으면 이 판은 정신 못 차립니다. 스트레스 받아서 다 던져버릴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만 듣고 아 그런가 보다라고 들어왔다가는 또 큰일 난다. 그러니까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수십 년 동안 아무나 보유하는 게 아니에요. 네. 수십 년 동안 아무나 보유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리플? 네. 아무리 400원, 500원에 잡았다고 하더라도 아무나 잡고 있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 진짜 그 솔라나, 뭐 비트코인, 도지코인, 이더리움 엄청나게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리플 이런 것도 아무나 잡고 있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진짜 리플은 나는 된다는 걸 알고 있다. 그런 마인드가 매우 명확, 스스로한테, 그것도 남의 말 듣고가 아니라 매우 명확해야지만 가능한 그런 홀딩이거든요. 그건 홀딩이라고 하죠. HODL이라고 하잖아요. 이게 쉽지 않은 겁니다. 지금의 약세는 건설, 근데 이 기사를 왜 제가 가져왔냐면요. 제가 평소에 하는 말 그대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나 잘 보십시오. 잘 보십시오. 크리스 마잘렉이라는 사람입니다. 자, 비트코인은 며칠이 아닌 수십 년 동안 보유해야 하는 자산이다. 지금의 약세는 건설적인 미래를 위한 일종의 조정이다. 건설적인 미래를 위한 일종의 조정이다. 과도한 레버리지를 제거하고 갑작스럽고 공격적인 가격 급등을 방지하기 위한 건전한, 이거 제가 진짜 하는 말이잖아요.
과도한 레버리지. 여러분, 지금부터 원금 지키면서 계속 올라간다 그러면 누구나 100배 잡습니다. 저도 100배 잡겠습니다. 지금 원금에서 내려가지 않고 계속 올라간다면 난 수십 년 동안 저는 100배 잡아버리겠습니다. 저희 고량주연분들께 여러분 이제 안 내려갑니다. 지금 바닥에 이 이상 내려가면 제가 책임질게요 하면서 다들 100배 화끈하게 다들 1억씩 가지고 100억 가지야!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맞잖아요. 근데 이런 지지선이 어디 있어요? 지지선은 없습니다. 과도한 레버리지를 제거해야 됩니다. 그건 맞아요. 갑작스럽고 저는 진짜 이번만큼은 2018년은 네, 버블 맞아요. 2017년인가요? 네, 버블 맞아요. 비트코인 그때 2,500만 원까지 올라갔을 때 2015년인가? 아, 2017, 18이었죠. 맞아요. 그 버블 맞아요. 아무 실체 없이 그냥 올린 거였어요. 딱 지금 이 느낌처럼. 근데 그때는 미친 듯이 올랐죠. 왜냐면 그건 버블이니까. 버블이니까. 거품이니까 그때는 미친 듯이 올랐어요. 그거 언젠지 아시죠? 그래서 좀 말로만 하는 것 같아서. 비트코인이 제가 생각했을 때 비트코인이 버블이었을 때는요. 이때 주봉입니다. 참고로. 이거 버블이잖아요. 파란 거 있나요? 파란 거 없이, 이 주봉입니다. 파란 거 없이 계속 올라가잖아요. 버블이죠. 그러니까 그 누구도 제재하지 않아요. 내버려둬. 너네들끼리 놀아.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쉽게 올리지 않죠. 쉽게 올리지 않잖아요. 그죠? 쉽게 올리지 않아요. 여기까지는 뭐 그렇다 치는데 이제는 너무나 소문이 났기 때문에 쉽게 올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뛰어드시는 분들은 매우 조심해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런 거. 건전한 흐름이다. 건전한 흐름이다. 꾸준하게 유입되는 것이 중요하다. 아까는 버블이었지만 지금은 버블이 아니에요. 연도를 본다는 걸 깜빡했네요. 연도를 본다. 2017년 아닌가요? 2017년 말 아닌가요? 맞죠? 맞잖아요. 2017년 말. 이때. 네, 2017? 와, 7년 전이네. 7년 전에는 버블이었어요. 지금은 버블 아니에요. 이유는 실체가 있잖아요. 블랙록, 아까 방금 제가 이야기했던 세일러, 마이클 세일러, 아니면 나이브 부켈레를 포함한 다양한 집단들이 비트코인을 매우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ETF 편입된 건 진짜 큰 거죠. 이거는 매우 큰 겁니다. 사실상 준제도권에 들어온 거랑 다름없어요. 그래서 꾸준하게 유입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조정은 만약에 세력이 있다면 매우 건전한 어떤 세력이 들어왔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과거 같았으면요, 이거 1억 5천까지 그냥 화끈하게 올릴 것 같습니다.
거품이었다면 1억 5천까지 그냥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쭉쭉 올렸다가 1억 5천에서 이제 모든 사람들이, 전 국민들이 다 매달릴 거 아닙니까, 여기에? 그때 화끈하게 떨어뜨릴 겁니다. 근데 지금 이제 그런 차트를 만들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도 늦지 않았기 때문에 공부하셔야 된다. 공부하셔야 된다. 특히나 리플은 정말 공부하셔야 매우 매력적이다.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뭐 그것은 이제 조만간 알게 되겠죠. 그렇습니다. 지금은 그냥 비트코인에 맞춰가라고 하세요. 내버려 두세요. 아, 저는 상관없어요. 네, 그러니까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어떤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데 그 종목이 나를 계속 굉장히 스트레스 받게 하고 있다. 그러면 그 종목 버려야 됩니다. 저도 잡코인 가끔 잡다가 펀더멘탈 없이 선물 거래에서 잡다가 계속 신경 쓰이게 하고 그러면 저는 그냥 과감하게 손절 쳐버립니다. 왜냐면 저는 스트레스 받기 위해서 투자하고 있는 게 아니라 저는 더 행복해지기 위해서 투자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뭐 계속 흔들고 어쩌고 저쩌고 그러고 있으면 저는 그냥 던져버려요. 내가 왜 그러고 있어야 되지? 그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까지만 하고, 그래서 저는 이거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거 진짜 좋은 말 아닌가요? 며칠이 아닌 수십 년 동안 보유하는 자산이다. 야, 진짜 수십 년 뒤에 비트코인 얼마일까요? 그리고 우리의 리플은 얼마일까요? 지금의 약세는 건설적인 미래를 위한 일종의 조정이다. 과도한 레버리지를 제거하고 갑작스럽고 공격적인 가격 급등을 방지하기 위한 건전한 흐름이다. 지금 급격한 가격 상승보다는 업계 투자가 꾸준하게 유입되는 것이, 지금 밑줄 그은 거 하나같이 다 마음속에 정말 좋은 멘트다라고 와닿으신다면 그분은 초보가 아닙니다. 네, 좀 아시는 사람이 이거 음미할 수 있는 분이세요. 근데 좀 무슨 개소리야? 뭐 이런 생각 드는 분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조금 재고해 보셔야 돼요. 그거는 제가 외람되지만 말씀드리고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제가 진짜 좋은, 제가 방송 10초 뒤에 끌 테니까 좀 이렇게 일시정지 하시고 여러분이 한번 음미해 보세요. 영어 잘하신 분들은 제가 영어로 읽어드릴게요. 그 원음 그대로. I think you will see a steady ramp up, and that's what we want. As the size of the market and the increasing liquidity happens, you will see lots of sudden moves. This is an asset that you want to hold for decades, not for days or weeks.